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인생 수업입니다. 혹시 요즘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지금 이 나이에 무언가 새롭게 시작해도 괜찮을까? 오십 대 이후 인생의 이막, 마음은 움직이지만 몸은 자꾸 망설입니다. 예전 같지 않은 자신을 마주할 때도 있지요. 그런데요, 법륜스님의 책 지금 이대로 좋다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 그 자체로 괜찮다. 오늘은 삶이 조금 버거운 순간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괴로움과의 동행. 삶에는 본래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 괴로움을 없애려 애쓸수록 오히려 내가 더 힘들어집니다. 법륜스님은 말합니다. 괴로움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 괴로움을 바라보는 마음이 문제입니다. 상처받았을 때, 기대했던 사람에게 실망했을 때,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 우리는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괴로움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내 삶 안에 존재할 뿐입니다. 문제는 그 괴로움을 없애려 하거나 거부하고 싸우려는 마음입니다. 법륜스님은 말합니다. 괴로움은 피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볼 대상입니다. 괴로움을 바라보고 그 앞에서도 나를 부정하지 않는 것, 그것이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첫걸음입니다. 비바람 속에서도 꿋꿋이 서 있는 나무처럼 우리도 괴로움을 안고 있는 그대로 설 수 있습니다. 지금 괴로움이 있다면 그 자체로 괜찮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받아들이기와 감사, 괴로움을 바라본 다음 걸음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법륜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갖지 못한 것만 바라보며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합니다. 나이가 들며 건강이 예전 같지 않거나 에너지가 줄어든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몸과 마음도 충분히 소중합니다. 스스로를 탓하거나 감정을 억누르지 마세요. 지금의 감정, 지금의 능력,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을 멈춰 세우고 나면 작은 것에서도 안정과 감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 신바람을 맞는 순간, 그 모든 순간이 있는 그대로의 삶입니다. 이런 순간들이 모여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그러니 지금 내 마음과 삶의 조각들을 그대로 받아들여 주세요. 내 삶이 지금 이대로 좋다는 평화는 그 수용에서 시작됩니다. 내 마음을 향한 질문. 우리는 종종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말을 그저 참으라는 의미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건 지금의 삶, 감정, 몸을 부정하지 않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땐 버겁던 일들이 지금은 그냥 흘러가기도 하지요. 그건 무뎌진 게 아니라 조금 더 깊어진 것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지금 나를 사랑하긴 너무 늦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이야말로 가장 진짜인 나를 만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남을 향한 인정보다 나를 향한 수용이 먼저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남의 삶을 부러워하지 않게 됩니다.
매일 조금씩 내 마음을 들여다보며 지금의 나를 칭찬해주세요. 괜찮다고, 수고했다고, 지금 이대로도 충분하다고요. 내게 던지는 네 가지 질문. 이제 스스로에게 작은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지금 나는 행복한가요? 답이 바로 떠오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슴이 답답한가요? 따뜻한 미소가 떠오르시나요? 중요한 건 지금 내 감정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포기했나요? 건강, 취미, 인간관계 혹은 나 자신. 바빠서 그랬지라고 넘겼던 마음에 잠시 들러보는 것도 좋습니다. 조용히 감사한 것은 무엇인가요? 아침 공기, 따뜻한 차 한 잔, 누군가의 작은 배려, 소소하지만 깊은 감사를 다시 느껴보세요. 오늘 나에게 어떤 약속을 하나요? 십 분 산책, 책 한 페이지 읽기, 깊게 숨쉬기, 스스로에게 주는 작은 선물 같은 약속입니다. 이 질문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나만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는 일입니다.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 이제 우리 걸어온 시간을 돌아봅니다. 괴로움도 멈춤도 작은 일상의 감사도 모두 지금 이대로의 삶 안에 있었지요. 법륜스님은 말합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내게 스스로 위로를 건네는 것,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용기다. 오십 대, 육십 대 우리가 겪어야 할 시간 속에서 고민하고 흔들리고 다시 일어서는 것, 그 자체가 가장 소중한 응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누군가에겐 작은 숨통이 되고 다시 시작하려는 당신의 첫걸음에 따뜻한 동행이 되었길 바랍니다. 우리 조금씩 천천히 지금 이대로 괜찮다는 삶의 진실을 함께 안고 살아갑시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와 인생에 빛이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슬기로운 인생 수업에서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조용히 마음이 풀렸습니다.